안녕하세요. 충진회 대표입니다. 아, 제가 충북 보은군에 어, 내려와서 살게 된 동기가, 아, 저는 그 고향이 보은이고 어, 시골 태생이기 때문에 어, 보은군에 내려와서 어, 살고 싶었습니다. 어, 저희 그 이제 제가 어, 군생활을 만으로 이십육 년 하고 전역을 했는데요. 어, 저희 그 군인들이 정년이 일반 그 공무원에 비해서 굉장히 짧습니다. 예, 군인들이 만 오십오 세면 이제 정년 퇴직을 하는데요. 어, 일 년 직후반 하면은 어, 이제 오십사 세가 되면은 이제 군복을 벗고 사회로 나와야 됩니다. 근데 이제 사실 군인이 국가 안보를 책임지고 어, 또 젊은 시절 열심히 국가에 헌신하고 살아오고 어, 이제 퇴직 후에 사실 이제 나이도 젊고 한데 어, 대부분이 이제 뭐, 어, 경비라든가 시설관리관 뭐 이런 거로 어, 재취업을 하는데요. 그래서 여러 가지 그 이제 어려움이 있습니다. 이제 일반인 국민들은 어, 군인이 어, 연금이 많이 나오지 않냐 그게 말씀을 하시는데요. 어, 군인들이 연금 갖고 또 살 수가 없습니다. 그거 갖고 좀 부족한 면이 있고, 또 군대라는 조직 특수성이 어, 좀 사회하고 단절되다 보니까 세상 물정 모르고 이제 사업을 하다 보면은 망하는 경우가 거의 허다합니다. 어, 젊었을 때 고생해서 어, 벌은 돈, 연금 다 까먹고 어, 어려움을 겪는 또 선배들도 많이 봤는데요. 어, 그러다 보니까 어, 뭐 보수도 좀 작고 좀 처우도 좀 안 좋지만은 뭐 아파트 경비라든가 뭐 시설관리관 이런 거로 어, 제이의 취업을 하게 되는데요. 어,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연금이 되니까 아, 시골 와서 이렇게 생활을 해도 아, 충분히 어, 내가 성공할 수 있다 이런 확신이 있었습니다. 어, 이제 시골에 와서 뭐 일반 작목을 하든 과수를 하든 아, 초기 어, 투자 예산이 상당히 많이 들어갑니다. 이제 그 기간 동안 아, 자립 기간 동안 어, 연금이 나오니까 기본 생활은 좀 보장되는 그런 면도 있고, 또 이제 군 생활을 하면서 또 좀 이제 안 되면 되게 하라, 뭐 열심히 생활하면 충분히 내가 시골에서 성공할 수 있겠다, 아, 이런 생각이 있어 갖고 시골에 어, 오게 됐고요. 뭐 충주, 음성, 금산, 뭐 증평, 어, 뭐 옥천, 뭐 두루 이렇게 땅을 보다가 아, 제가 고향인 아, 이 충북 보은군에 자리를 잡게 됐습니다. 어, 제가 성공하면은 사실 이제 어, 보은군에 어, 농업 어, 직업 전문학교를 설립해서 어, 후배들께 어, 이 농업에 종사할 수 있는 어, 도움을 주자 이런 큰 꿈이 있었고요. 아, 이게 이제 시골이 그래도 희망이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해서 지금 십 년이라는 시간이 지났습니다. 아, 제가 이제 오늘, 어, 여러분께, 아, 시골에 내려오면은 안 되는 이유, 어, 어, 오늘은, 어, 저의 그, 어, 이제 아픈 사연에 대해서 좀 소개를 할까 합니다. 어, 뭐 젊은 아이를 둔 분들은 뭐 교육이 가장 우선이겠지만은, 어, 나이가 이제 오십 대 넘어서면은 사실 제일 걱정스러운 부분이 이제 건강이지 않습니까? 어, 귀농해서, 어, 이렇게 살아가면서 가장, 어, 이제 걱정되는 부분이 건강인데요. 이 농기계를 다루는 그 일이 상당히 위험합니다. 내가 다쳐서 생명을 잃거나, 어, 불구가 될 수 있는 그런 요소들이 상당히, 어, 많이 산재되어 있는데요. 어, 저 주변에서 그 이제 어느 분은, 어, 농기계를 다루다 크게 다쳐서, 어, 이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분도 계시지만은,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어, 좀 몸이 아파서, 어, 제가 그, 어, 비뇨기과를 다니려고, 어, 뭐 청주나 대전권으로 가면은 한 시간 이상 소요가 됩니다. 어, 근데 이제 보은군에는 비뇨기과가 없고, 아, 이 종합병원이라는 그 한양병원이 있습니다. 그 한양병원에 제가 내과에서 진료를 받았는데요. 어, 내과에서 이제 약을 처방해 주니까, 어, 나름대로 좀 호전이 되고, 어, 괜찮은 것 같아서 그냥 그럭저럭 시간을 계속 이렇게 보내게 됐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어, 뭐 일일구를 부를 정도로 아주 그 극심한 통증을 느꼈는데, 어, 제가 이제 한양병원이라는 종합병원에 가서 담당 의사한테, 어, 큰 병원에, 어, 갈 수 있도록 소견서를 좀 써달라. 그러니까, 아, 진료를 받으면서 약으로 치료해보자. 그래서 또 상당한 시간을 또 보냈습니다. 어, 그러다가 이제 너무 통증이 심하고 그래서, 어, 대전권에 있는 그 충남대학병원에 갔는데 충남대학병원에서 진료를 거부를 하는 겁니다. 어, 어, 지역에 있는 작은 병원에서 의사가 소견서를 써줘야 된다. 받아와라. 아, 그래서 다시 그 한양병원 의사한테 얘기를 했는데, 어, 그때 이제 의사가, 어, 보은군의 내과 의사가, 어, 인도네, 인도 사람입니다. 인도 사람이라, 어, 뭐, 원광대학교 의, 의대를 졸업하고, 아, 우리 한국에서 이렇게, 어, 의사 면허를 가지고 의료 행위를 하는데요. 어, 그분이 이제, 어, 또 자기 나라로 여행을 가서, 어, 또 진료가 거부되고, 이제, 어, 다른 좀 나이 드신 그 의사 선생님이 와갖고 진료를 받는데, 어, 그분이 오면, 오면은 소견서를 받아라. 그래서 또 상당한 시간이 지났습니다. 그래서 거의 이제, 아, 이러면 안 되겠다 싶어서 이제 대전에, 어, 저 아는 지인을 통해서 이제 내과에, 어, 의원에 이제 진료를 받았는데요. 어, 이제 상태가 심각하니까, 어, 비뇨기과를 가봐라. 그래서 대전에서 이제 큰, 어, 비뇨기과를 아는 분 소개로 갔습니다. 어, 그러다 보니까, 어, 이제 혈액 검사 하니까 그 뭐 피에이치 검사가 굉장히 수치가 높게 나와서, 어, 그 담당 원장이, 아, 이제 충남대학교에 소견서를 써줘 갖고 충남대학교에서, 어, 나름대로 이제 뭐 엠알아이씨, 씨티 뭐 여러 검사를, 어, 조직 검사까지 했는데, 어, 상태가 좀 안 좋은 상태입니다. 어, 이 귀농을 하면은 만약에 뭐 뇌출혈이 온다, 어, 뭐 심근경색이라든가 이런, 어, 어떤, 어, 건강에, 어, 문제가 생겼을 때 그 골든타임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근데, 어, 이번에 보니까 뭐, 어, 이재명 대표가 부산에서 테러를 당하고 서울로 헬기로 후송을 했다 그러는데요. 아, 우리 서민들, 일반 국민들이, 어, 그런 혜택을 받을 수 있을까요? 어, 제가 보은에서, 어, 뭐 심근경색이라든가 뇌출증 오면은, 어, 뭐 백 퍼센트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사망에 이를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어, 시골에서 살면서 이 의료행위, 어, 의료 서비스를 받는 게 가장 큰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시골에 이렇게 사는 분들은 작은 병원 안 들리고 자기가 자기 몸을 건강을 지킬 수 있는 어, 최소한의 의료 서비스를 받기 위해서는 어, 바로 어, 뭐, 뭐 광역 그 병원에 진료받을 수 있는 어, 그런 의료행위가 어, 부여돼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뭐 보훈이라든가 이런 어, 열약한 의료 환경이 돼 있는 그 국민들, 어, 국민에게는 어, 어떤 그 절차상에 어, 특혜를 줘서 바로 진료받을 수 있으면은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지금 현재로서는 어, 이 보은군의 열약한 의료 환경에 아주 심각하고 어, 그로 인해서 만약에 건강에 문제가 생기면은 어, 어떤 즉각적으로 골든타임을 지킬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없기 때문에 굉장히 힘들다. 아, 그래서 시골에 오면은 어, 이 건강도 잃고 재산도 잃고 모든 것을 잃을 수 있다. 어, 귀농하면 안 되는 이유에 대해서 어, 제 경험을 토대로 어, 제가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아, 여러분들 건강관리 잘 하시고요. 어, 귀농을 꿈꾸는 분들 어, 이 점 한 번 더 어, 고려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 새해에는 모든 분들 건강하시기 바랍니다.